대통령이 대왕고래 생산원가 계산해봤냐고 물었더니 도박하고 있었던 게 탄로난 상황.
동해 유전 개발하는 게 있잖아요. 생산 원가 이런 거를 계산해 봤을 것 같아요.
네.
배럴당 생산 원가가 얼마쯤 될 걸로 추산됐습니까?
정확한 지금 수치는 안 갖고 있는데 그 전에 동해완 가스전을 저희가 18년간 운영해 본 게 있지 않습니까?
네. 결론만 얘기해 보세요.
예. 해외에서 수입하는 그 가스보다는 상당히 저렴하게 돼 있습니다.
그 가스 얘기하지 말고 뚱뚱한 얘기를 또 하세요. 개발하려고 했던 무슨 거북등인가 무슨 상어등인가 뭐 있었잖아요.
네, 대왕고래입니다.
아, 대왕고래. <laughs> 미안합니다. 80달러 돼가지고 별로 재산성이 없어요.
예, 그렇게는 안 될 겁니다.
그러니까 그때 당시 추산해 봤냐고 내가 묻잖아요.
아, 근데 그런 계산은 예.
안 해봤어요?
근데 변수가 많아서
사업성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.
아니, 그러니까 변수가 많기 때문에
그 계산 안 해봤다는 얘기예요?
예.
변수가 많으면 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개발 가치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 걸 가지고 수천억을 투입할 생각이었어요?
근데 유전 개발이라는 것 자체가 성공을 하면은 20배, 30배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.